뭐야. 참 눈만 뜨면 돈 벌러 가고 싶고 눈만 보면 뭐 하고 싶은 거지 사람은. 예수님의 말씀의 결론이 뭐예요? 삼 절에요. 우리가 일어나 베델로 올라가자. 내 하나님 내게 응답하시며 내가 가는 길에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께 내가 거기서 제단을 쌓으려 하노라 하매.
하나님께 내가 거기서 제단을 쌓으려 하노라 하매.
아멘. 제가요, 이 제단을 쌓는 게 뭔지 몰랐어요. 근데 오늘 이 말씀을 읽는데 참 또 은혜가 되네요. 언젠가 우리 딸이 그러더라고. 며칠 전에 목사 되기 참 쉽대. 상만 펴놓으면 된대. 그게 무슨 의미가 있는 말인데, 여러분 상 펴놓는 게 그게 쉬운 줄 알아요? 저한테 딴 식구가 몇이요? 네 명이요. 기저귀 차고 걸어 다닐 때부터 얼마나 많이 돈이 들어요. 근데 그 애들 네 명을 데리고 상을 하나 펴놓는다. 목사 되기가 쉬워요? 하나님이 이렇게 교회 간판이 있고 교회 건물을 주는데도 몇십 년 걸렸잖아요. 진짜 부목사로 쫓겨났을 때는 받아주는 교회가 없어갖고 섬기는 교회가 없었을 때도 있었어요. 그래서 그때 뭐야, 삼 년을 집에서 상 펴놓고 예배 드릴 때도 있었어. 그리고 준 교회가 뭐예요? 폐가. 전설의 그 고향에 나오는 폐가. 무슨 윤선도나 무슨 호균이 기양살이 하는데, 그런데 배 두 번 타고 어쩌고 하는데 보내가지고 또 전설의 고향에 하나님 체험을 하셨잖아요. 생각해보면요, 지금의 이 교회를 세워놓는 데가요 십 년 이상 걸렸어요. 그 우리 애들이 뭐 아까 너희도 하는 소리지만 상 하나 펴놓으면 쉽다. 참 무슨 일이 아니죠. 상을 하나 펴놓고 설교를 한다. 그럼 뭐예요? 이렇게 광대한 상을 주면 하나님이 또 뭐 많은 사람 보내줍니까? 또 한두 사람만 쳐놓고 또 얼마나 또 오랜 세월을 또 바라봅니까? 그거 생각해보면요, 하나님의 종이 참 어려운 것 같아요. 하나님이 제대로 하나님 종 쓰려면 이십, 삼십 년 훈련 받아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이요, 때로는 목사님 좀 실수하고 잘못해도 하나님 쉽게 안 버리는 게요, 그 과정이 조영기 목사님 말씀처럼요, 길어요. 진짜 길어. 그래서 우리가 웬만하면 주의 종들이 부족해도요, 하나님 쓰시기를 많이 기도해야 돼요. 너무 어렵잖아 진짜. 금방금방 뭐 졸업하고 나가면 뭐 일자리가 있는 게 아니라 얼마나 참 하나님께 쓰임 받는 과정이 참 길어요. 우리가 하나님께 뭘 받아야 돼요? 욥기 이십삼 장 십 절 말씀. 그러나 내가 가는 길을 그가 아시나니 그가 나를 단련하시나니 내가 순금같이 되어 나오리라. 아멘.
아멘.
시백십구 편 백오 절에 보면 주의 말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에 비치니이다. 아멘. 저는요 그거 같아요. 하나님이 믿어지는 은혜를 여러분의 손을 받아야 돼요.
음.
제가 세미나, 윤석재 목사 세미나 듣는데 목사님이 그 이야기를 하셔요. 하나님께 맡기는 게 은혜다. 어, 가만히 생각을 해보면 믿음이라는 게 백부장이 가시지 않아도 여기서 명하면 하나님이 준다. 그 믿음이 백부장한테 있었잖아요. 그처럼 우리가 맡기는 거는요, 신에 맡기는 거야. 그분 신뢰야 맡길 수 있는 거야. 우리가 그분한테 뭘 맡길 수 있어요? 내 처, 내 자식, 그리고 내 생활 모든 영역을 그분께 맡긴다는 게 뭐예요? 믿음이 없으면 못하죠. 믿음이 뭐죠? 여러분, 저는 가장으로서 무거운 어깨에 무게를 가지고 있는데 이걸 누구한테 맡겨요? 근데 그분께 유일하게 맡길 수 있는 분이 예수님이잖아요. 그분께 맡길 수 있다는 건요, 그만한 믿음이 있어야 되는 거야.
아멘.
그게 믿음이 있어야 기도도 할 수 있고, 믿음이 있어야 먹고 살 수 있는 거지. 믿음이 없어봐요. 내가 당장 내 문제를 해결하려고 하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이 있어요. 제가 참 우리 아버지한테 너무 감사한 거는, 나는 평생 기도하는 부모님만 봤기 때문에 기도를 했던 것 같아요. 막 평생 돈 벌고 막 그냥 투잡 쓰리잡 하는 그런 부모님 속에서 살았으면 조금만 어려우면 어디 가서 막 녹방에 가서 뭐 가부라도 나르려고 그리고 노가다나 뛰려고 그랬을 것 같아요. 문제를 기도로 해결하려고 하지 않았을 것 같아요. 성경에 뭐 기도하면 준다는 말도 있지만 실제 삶 속에서 기도하는 사람이 내 주변에 없었으면 난 기도로 죽었다 깨도 하나님 앞에 기도해서 뭐 해달라고 하지 않았을 거예요. 근데 하나님이 기도하는 부모를 줘갖고 평생 기도하고 살아요. 왜? 그것도 자산인 거예요. 여러분, 기도로 먹고 사는 사람이 이 세상에 얼마나 있어요?
아멘.
선교사님 기도로 먹고 삽니까? 목사님 기도로 먹고 살아요? 사모님 기도로 먹고 삽니까? 이 세상에 지금은 어느 누구도 기도로 먹고 산다고 할 수 있을 사람이 없을 정도로 시대가 완악하고 강폭해졌어요. 그래서 뭐라 그래요? 엘리야가 나만 혼자 남았다 했잖아요. 그 시대에 목사님이 없고 선지자가 없었겠어요? 많았을 거예요. 그런데 기도하는 사람은 엘리야밖에 없었어요. 그래서 뭐예요? 하나님이 엘리야를 통해서 일하시는 거죠.
아멘.
지금 목사가 없습니까? 사모님 없어요? 넘쳐나요. 지금 뭐가 없어요? 기도하는 주의 종이 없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뭐야? 기도하는 종이 이 땅에 나오기를 우리는 기도해야 돼요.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정말 사 대 메이저